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보상과 배상 성공 사례는요, 피해자가 도로 갓길에 차를 세워두고 울타리 보수 작업을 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뒤에서 오던 차량이 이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피해자의 차량을 충격했고 피해자가 사망을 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피해자는 도로 갓길에 차를 붙여서 세워두고요, 장비를 꺼내서 울타리 보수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오던 가해 차량이 전방주시를 제대로 하지 않고 운전을 하다가 갓길에 세워진 피해자의 차를 충격하면서 피해자도 함께 충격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피해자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피해자는 회사에서 지시한 작업을 이 도로변에서 하다가 사고를 당했기 때문에 산업재해 보상보험의 유족급여를 받을 수 있었지만 사고로 발생한 손해를 다 배상받기에는 부족했고요. 이후 피해자의 유족분들은 아직 받지 못한 손해를 배상받기 위해서 저희 보상과 배상의 사건을 의뢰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가해 차량의 운전자가 도로변에서 작업을 하고 있던 피해자를 후방에서 충격한 사건이기 때문에 가해 차량에 자동차 종합보험이 가입되어 있었다면 피해자 유족분들이 손해를 다 배상받기 수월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가해 차량에는 종합보험이 아니라 책임보험만 가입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피해자의 사망으로 발생한 손해가 책임보험의 한도를 넘어서 버리면 가해 차량 운전자가 직접 책임을 져야 하는데, 만약 가해 차량 운전자가 경제적 능력이 없다면 사고를 당하고도 제대로 된 배상도 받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소송을 제기해서 가해 차량 운전자를 상대로 승소를 하더라도 정작 가해 차량 운전자가 실제로 판결금을 지급할 경제적 능력이 없다면 소송도 무용지물이 되고 손해도 배상받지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보상과배상 법률사무소는요, 피해자가 실제로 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방법을 고민해 봤는데요. 가해 차량의 운전자 외에도 피해자에게 위험한 작업을 지시한 회사에게도 책임이 있는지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전후 상황과 작업 내용, 그리고 작업 장비와 절차를 조사해 본 결과 회사에서는 피해자에게 도로변에서 작업을 하도록 지시하면서 제대로 된 안전장비를 지급하지 않았고 신호수를 보조해주지도 않은 데다가 이 차량마저도 다른 업체에서 임시로 빌려서 제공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정리해서요, 회사는 근로자가 업무를 수행하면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야 할 의무가 있는데 회사는 이 의무를 다하지 않았고 그 잘못이 이번 사고에도 영향을 미쳤으니까 회사도 사고로 인해 피해자에게 발생한 이 손해를 배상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법리를 구성했습니다. 결국 가해 차량의 운전자와 작업을 지시한 회사 모두에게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재판부는 이미 피해자의 유족이 받은 산재 유족 급여와 손해배상 선급금 및 형사합의금, 과실 등을 모두 고려한 뒤에 가해 차량 운전사와 작업을 지시한 이 회사가 함께 일억 원을 배상하게 하는 화해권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교통사고 내용이 명확하고요. 교통사고의 가해자도 명확해서 이 겉으로 보기에는 쉽게 끝날 것 같은 소송이라도요, 결국 민사상 손해배상금을 실제로 지급받기 위해 소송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실제로 손해배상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매우 중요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이 사건에서는 가해 차량 운전자가 이 책임보험만 가입해서 그 한도를 넘어서는 손해를 실제로 지급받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사고를 조사해서 책임이 있는 회사도 함께 소송에 포함시켜서 피해자의 유족들이 추가 손해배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교통사고를 당하고 처음부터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방법을 모르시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